뭐 3대째 무당이다, 5대째 무당이다, 7대째 무당이다. 그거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세습에 가까운 거예요. 강신 아니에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 시청자분들한테 굉장히 무속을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걸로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떠세요, 선생님?
뭐 감사하죠.
그래요, 선생님?
네, 감사하고 오히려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전화가 오세요.
네. 그죠. 수위가 세다 보니까.
밤길을 조심해 달라는 둥. 예. <laughs> 밤길 그래서 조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도 밤길을 조심해야 될 컨텐츠를 진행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대물림 업장 소멸을 위해 이 길을 선택한 무속인, 내 가족에게 무업을 물려받거나 물려줘야 하나요? 라는 주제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주제의 또 다른 말은 너 신 안 받으면 네 딸한테 가, 네 아들한테 가 라는 내용과 또 일맥상통한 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로 무서운, 이거는 칼만 안 들었지 진짜 강도 수준이죠.
네. <laughs>
예, 거의 테러범, 협박범, 뭐 저리 가라요.
네.
예. 대물림은, 네, 대물림 충분하죠. 아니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자, 예를 하나를 들어볼게요. 저희는 같은 뿌리고 같은 조상입니다. 내가 나가 되면 내 당대 조상은 내 어머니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대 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물론 어머님이 이쪽 무속길을 가셔야 되는데 안 가셔서 자식한테 물렸다. 그거는 몇 대의 조상을 걸쳤냐에 따라서 틀리고요. 엄마가 하고 있는데 엄마가 무업을 하고 있다. 근데 어머니 신당이 따로 있고 친딸의 신당이 옆 동네에 뭐 한 집 걸러서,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원뿌리가 같은데 조상의 뿌리가 같거늘, 그러면은 조상, 저희가 아무리 천신만신이다 해도 조상신을 모시는 무당들인데 그럼 조상을 나눠 먹었다? 말이 안 되겠죠. 자, 정말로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내 자식한테 진짜 있어요. 그런데 아기가 이제 5살, 6살 되는 아기가 안 하던 행동을 하고 이상한 행동을 하고 집안에 풍집, 그러니까 바람 잘 날 없이 이렇게, 그래서 재차 확인을 하고 재차 확인을 해서 가시는 무속인들은 분명히 계십니다.
네. 네.
하지만 그분의 끝으로 그 업장을 다 또 내 딸한테 내 아들한테 물려줄 수가 없어서 당신이 그 무거운 짐을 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졌으면 끝나는 거예요. 정확히 아세요. 내 딸한테 또 물릴 수 있나요? 당신이 그 무속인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무속인이 그만큼 업장소멸을 잘해야지. 자, 저는 아닙니다. 네.
네.
응. 나는 뭐 3대째 무당이다, 5대째 무당이다, 7대째 무당이다. 그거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세습에 가까운 거예요. 강신 아니에요. 어? 얼마나 업장 소멸을 못했으면 또 그 다음 때에, 또 다음 때에 3대째다 5대째다 절대 그거 자랑 아닙니다. 쪽팔린 줄도 아세요. 쪽팔린 줄. 어? 그리고 뭐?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자랑같이 나는 다음에 태어나면 또 무당일 거다? 저 까고 있네 씨. 안 힘드세요? 예? 한번 저 물어봐 주실래요?
또 무당이고 싶으세요?
안 태어나고 싶습니다. 예? 아무리 윤의 세계가 있다고 하고 법도의 세계가 있다고 하지만 정말로 또 만약에 태어난다면 저는 금수저 물고 태어나고 싶어요. 그냥 평범하게.
왜 그런 생각을 선생님은 하세요?
너무 힘드니까요. 예? 이게 아유 뭐 요즘 편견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아 돈 잘 벌잖아요. 예, 사기치면 좀 잘 벌어요. 근데 저는 많이 못 봅니다. 무속인 선생님들 진짜 금전이 아니라 정말로 조용히 빌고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예? 본보기가 되셔야죠. 나 무속인이다 하면, 나 나라에 잘 나가는 무당이네 하면 부끄러운 거 마세요. 좀 여기는 아 정말로 신의 기운이 가득 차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진짜 눈에 신명이 꽉 차 계세요. 어? 눈이 반짝반짝 빛이 난다든가 아니면 썩은 동태 눈깔이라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기다 아니면 아니에요. 근데 본인들이 요즘은 어떻게 보면은 시대적으로 하고 싶어서 가는 친구들도 가끔 보이더라고요. 아니, 많아요.
요즘 많아요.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이 직업을 비즈니스로 생각하시나 봐. 사업으로. 근데 막상 뛰어들고 나면 기도 가자 그러면 겁부터 내요. 힘든 건 안 하고 그냥 대충 말 몇 번 해가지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가 보지. 그러고 가요. 그러면은 그 왔다 가시는 분들은 멘탈 붕괴가 돼버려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에요. 정말로 내가 신의 제자가 맞다면 그 각오 또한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께서 오늘 또 밤길 조심하실 수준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런가요?
네, 다음 시간에는 시청자분들한테 정보가 되는 이야기도 선생님께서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선생님 채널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